세 번째 작품 자전거 도둑 할게. 자전거 도둑 몇 년도? 천구백칠십 년대. 우리 이거 했잖아, 그지? 그러니까 선생님 간단하게만 설명하고 갈게. 천구백칠십 년대고 서울 청계천의 세운상가가 배경이야. 가장 중요한 소재가 뭐니? 자전거겠지, 그지? 수남이라는 인물이 나와요. 수남이라는 인물이 시골에서 온 굉장히 순박한 소년이야. 소년인데 아주 열심이고요. 주인 영감님에게 혹사당해도 주인 영감님을, 어, 주인 영감님이 이게 위선적이고 나쁜 인물이라고 생각 못해. 자기를 굉장히 위해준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근데 바람 많이 부는 날 배달 갔다가 자, 오는 길에 자기의 세워놓은 자전거가 어떻게 해요? 신사에, 신사에 차 있는데도 넘어지면서 신사가 생채기가 났다고 날린 거야. 그러면서 오천 원이라는, 오천 원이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지만은 수남이에게는 아주 큰 돈이야. 그런 오천 원, 오천 원을 수리비라고, 어, 수리비라고, 수리비로 내놓으라 그래. 어떻게 해, 수남이 자전거를 들고 뜁니다. 뛰는데 그러면서 막 내적 갈등을 하는 거야. 근데 이 주인 영감님이 그러면 안 되지. 네가 뭐 했든 안 했든 네, 너가 너 자전거가 그랬다면 내가 수리비를 물어줘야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잘했다고, 너 재수 운텄다고 그러는 거야. 그런 주인 영감님을 보니까 그 전까지는 엄청 좋았는데 주인 영감님이 도둑놈 두목 같고 주인 영감님의 얼굴이 누른 똥빛 같고 자기 얼굴도 누른 똥빛 같고 그러면서 또 심지어 자전거를 들고 뛸 때는 뭐야? 쾌감까지 느끼니까 내 속에 도둑놈 피가 흐르는 게 아닌가 고민 갈등하다가 절대 도둑질만은 하지 말라고 한 아버지가 있는 시골로 가기로 결심하는 거야. 그래서 그 결심하고 난 다음에 수남이는 내적 갈등이 해소된다는 그런 내용이지, 그지? 자, 바로 볼게. 읽기 포인트 볼게. 자, 크게 할게. 수남이는 자동차 수리비를 요구하는 신사에게서 자전거를 들고 도망을 칩니다. 수남이가 이 일로 고민하는 이유와 왜, 자, 자전거를 들고 도망쳤는데 왜 고민을 할까? 그 고민을 어떻게 해결하고 있는지 그걸 중점적으로 보자는 거야. 임마, 이건 이제 신사가 하는 말이야. 신사가 이제 수남이 자전거가 신사의 차에 흠집을 냈다고 생각하는 거야. 내 놈의 자전거가 쓰러지면서 내 차를 들이받았단 말이야 하면서 이게 이제 신사와, 신사와 수남이의 갈등 원인이지. 수남이의 갈등 원인, 내적 갈등, 외적 갈등. 외적 갈등이지. 이런 고급차를 말이야. 이런 미련한 놈. 왜 눈을 째려 째리긴.
그러니 내 차에 흠이 안 나고 배겼겠냐? 내 차는 임마 여자들 손톱만 살짝 닿아도 생채기가 나는 고급차야 임마. 아, 이런 차 뭐 여자들이 손만 대도 상처가 나면, 생채기가 나면 이런 차는 안 좋은 차 같은데 선생님 생각에는. 자, 그리고 이제 그런 다음에 그러고는 거울처럼 티 하나 없이 번들내는 차체를 면밀히 훑어보더니 그러면 그렇지 하고 환호성을 질렀다. 아마 생채기를 찾아낸 모양이다. 일은 컸다 임마. 칠만 살짝 긁혔어도 또 모르겠는데 여봐라. 여기가 이렇게 우그러지기까지 했으니 일은 컸다 컸어. 신사가 덩치값도 못하게 팔짝팔짝 뛰면서, 자, 신사의 성격 어떤 것 같아? 굉장히 경망스러워. 경망스럽다는 것은 경망스러운 신사의 성격. 경망스럽다는 건 뭐야? 가볍다는 거야, 사람이. 잘 봐두라는 듯이 수남이의 얼굴을 차에다 바짝 밀어붙였다. 수남이는 차체에 비친 울상이 된 자기 얼굴을 볼 수 있을 뿐이었다. 오늘, 꼭 오늘 재수 옴붙을 일이 날 것 같더니만 이런 끔찍한 일이 일어나고 말았구나. 이런 끔찍한 일, 어떤 일, 신사의 차에 흠집낸 일. 그리고 그래서 차 수리비를, 차 수리비를 물어주게 된 일, 물어주게 된 일이 발생하고 말았구나. 울음이 왈칵 솟구친다. 자, 왜 울음이 솟구쳐? 두렵기도 하고, 그리고 자기 자전거가 정말 그랬는가 모르지, 그지? 자기 자전거 안 그랬으면 억울하지, 억울함에. 그러자 제 얼굴도 차체의 흠도 아무것도 안 보이고 온 세상이 뿌옇게 흐려 보일 뿐이다. 울긴 임마, 너 한 달에 얼마 버냐? 신사의 목청이 다분히 누그러지며 목소리가 연민에 담긴 것을 수남이는 재빨리 알아차린다. 그러자 자, 흐흐 소리까지 내어 운다. 자, 신사의 목소리가 누그러지고요. 신사가 좀 봐줄 것 같으니까 수남이가 어떻게 해요? 소리 내어 울어요. 신사, 어, 수남이 어떻게 해요? 굉장히 영악한 거야. 신사의 동정심을 이용하려고 하는 거야. 신사의 동정심을, 동정심을 이용하려는, 이용하려는 수남이의 영악스러운 모습. 수남이의 영악스러운 모습이고, 울긴 자식. 자, 울면 좀 봐줄 줄 알았는데 아니야. 할 수 없다. 너나 나나 오늘 재수 온 붙은 걸로 치고 반반씩 손해보자. 오천 원만 내. 오천 원. 수남이한테 큰 돈이야. 수남이는 울다가 너무 놀라가지고 울음까지 끄르륵 삼키고 신사를 쳐다봐. 오천 원이 좀 많이 큰 돈이야. 왜? 감당할 수, 감당할 수 없는 금액에 놀란 거야. 없는 큰 돈에 놀람. 자, 그래서 당황한 거야. 당황함. 그 사이 사람들이 큰 구경이나 난 것처럼 모여들어 신사와 수남이를 에워싼다. 누군가 뒤에서 빌어 이놈아, 그저 잘못했다고 무조건 빌어 하고 속삭인다. 수남이는 여러 사람이 자기를 동정하고 있다고 느끼자 저기 용기가 난다. 아저씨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네 아저씨. 제법 또렷한 목소리로 용서를 빈다. 용서라니, 이만큼 했으면 됐지 어떻게 더 용서를 해. 이만큼 했으면 얼만큼 해줬다는 거야. 자, 수리비를 절반으로 깎아줬으면 됐지. 수리비를 절반으로 깎아준 거. 깎아준 것. 로자 적, 다시 적을게. 아저씨 그러시지 말고 한 번만 봐주세요. 네 아저씨, 네 아저씨 하면서 자, 어, 여기 아니야. 여기 줄 안 쳐도 돼. 수남이는 주머니에 든 돈 만 원을, 만 원을 생각하며 얼굴이 화끈대고 공연히 무섭, 무섭기까지 하다. 주머니에 왜 만 원이 있어? 요 앞에 어떤 일이 있었니? 요 앞에 에스엑스상에 배달을 갔어. 배달하고 수금으로, 수금으로 만 원 받아온 돈이 있거든. 그래서 뭐 생각하니? 수금한 돈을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자, 수금한 돈을, 아이고, 돈인데 도시다가 적었다. 수금한 돈을 빼앗길 것 같은 두려움이야. 같은 두려움에. 그래서 자, 무섭기까지 한 거야. 그렇지만 주인 영감님을 위해 그 돈만은 죽기를 무릅쓰고 지킬 각오를 단단히 한다. 뒤로 넘겨볼게요. 아니, 윤석이 이제 보니, 아, 잠깐만. 아, 여기까지 하고.
아, 옆에 거 있는데 여기까지 하고 갈게. 잊어보니 이런 큰 일을 저지르고 그냥 내뺄 신사냐? 요런 악질 녀석 같으니라고. 자, 큰 일을 하고 이 큰 일을 저지르고 어떤 일을 저질렀다는 거야. 차에 흠집을 낸 일이지. 차에 흠집을 낸 일 하고 그냥 도망갈 생각이었냐? 그러면서 신사의 표정은 은은히 감돌던 연민이 싹 가시고 점잖게 무표정해진다. 그러고는 옆에 섰던 운전사인 듯한 남자에게 안 되겠네. 요런 악질 깡패 녀석하고 시비를 해, 해봤댔자 공연히 시간만 낭비니 자네 자물쇠 하나 마련해다 주게. 이 녀석 자전거를 잡아놓기로 하세. 언제든지 오천 원 가져와서 찾아가라고. 그러면서 이제 앞에 다시 가줄게. 앞에 다시. 자, 신사의 성격 어때요? 자, 자, 자신의 차가 아주 고급차임을 강조하지, 그지? 여자들 손등만 탁 닿아도 생채기가 난다고 생각하지, 그지? 굉장히 그만해요. 그만하고 굉장히 허세 쩌는 거야. 그리고 생채기를 찾은 후 환성을 지르고 팔짝팔짝 뛰어. 가볍지. 가벼운 걸 뭐라 그래? 경박하다. 수남이에게 자동차 수리비, 수리비를 무리하게 요구하지, 그지? 굉장히 정이 없어. 정이 뚝 떨어지는 매정한 성격이야. 자, 그리고 이제 뒤로 넘어올게, 다시. 자, 여기에 핵심 태그. 수남이의 뭐가, 자전거가 쓰러지면서 생긴 자동차의 흠집 수리비를 신사가 지금 요구하고 있어요. 자, 두 번째 갈게요. 도망가라. 어서 어서 자전거를 번쩍 들고 도망가라, 도망가라. 수남이는 자기 편이 되어준 많은 사람들을 도저히 배반할 수가 할 수 없었다. 이건 자, 수남이가 도망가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이제 옆에서 도망가 도망가 이 소리 듣고 이제 막 힘이 나는 거야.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하는 거지, 그지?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하는 거고, 수, 수만이, 수남이가 행동을 합리화하는 거고, 이상한 용기가 솟았다. 수남이는 자전거를 마치 금부러기처럼, 금부러기 낙엽 부스러기. 그러니까 아주 가볍게 이런 뜻이야. 가볍게 옆구리에 끼고 질풍같이 아주 빠르게 달려, 달려가요. 정말이지 조금도 안 무거웠다. 타고 달릴 때보다 더 신나게 달렸다. 달리면서 마치 오래 참았던 오줌을 시원스레 내깔리는 듯한 쾌감까지 느꼈다. 자, 여기에 이게 이제 쾌감을 느껴. 이게 중요한 건 이렇게 달리는데 쾌감을 느껴. 막 불안하고 두렵고 이래야 되는데 쾌감을 느껴. 이게 내적 갈등의 원인이 되는 거야. 내적 갈등의 원인.
자, 이렇게 달려갔어요. 주인 영감님은 자전거를 옆에 끼고 질풍처럼 달려온 놈을, 달려온 놈 누구야? 수남이지. 눈을 휘둥그레 뜨고 바라볼 뿐이었다. 오늘 바람이 세게, 세더니만 필시 이 조만 놈이 바람에 날아왔나? 설마 그럴 리야 없을 텐데 내 눈이 어떻게 된 것인가 그런 눈치였다. 수남이는 너무 숨이 찼어. 너무 숨이 찼어. 이런 주인 영감님의 궁금증을 시원히 풀어주지 못하고 한동안 허헉대기만 했다. 주인 영감님 궁금증은 뭐야? 자전거를 들고 뛰어온 까닭. 자, 임마 말을 해. 무슨 일이야? 내 놈 꼴이 꼭 영락없이 뭐 같다는 거야? 내 놈 꼴이 영락없이 도둑놈 꼴이다. 도둑놈 같다는 거야. 이 죄책감을 안 그래도 자기 행동이 잘한 행동인가? 내적 갈등하는 수남이에게 이 도둑놈 꼴이다 이 말은 죄책감을 불러일으키는, 불러일으키는 말이 됩니다. 도둑놈 꼴이라는 소리가 수남이의 가슴에 가시처럼 걸린다. 가슴에 가시처럼 걸린다는 것은 뭐라는 거야? 죄책감으로 남는 거야. 죄책감. 수남이는 겨우 숨을 가라앉히고 자초지종을 주인 영감님께 고해 바친다. 자, 자초지종은 처음부터 끝까지 이야기야. 다 듣고 난 주인 영감님은 무엇이 그리 좋은지 무릎을 치면서 통쾌한다. 왜 통쾌해야 할까요? 자신에게 손해를 끼치지 않았겠지. 그러니까 자신에게 손해를 주지 않아, 손해를 주지 않아 만족하는 거야. 만족함. 잘했다, 잘했어. 만날 촌놈인 줄 알았더니 제법인데, 제법이야. 이거 제법이라고 칭찬할 일이 아니거든. 이 칭찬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까지 주인 영감님 아주 좋게 봤는데 주인 영감에 대한 주인 영감에 대한 태도가 변하는 계기가 됩니다. 변하는 계기가 되고요. 그리고는 가게에서 쓰는 드라이버니 펜치니 펜치를 가지고 자전거에 채운 자물쇠를 분해하기 시작한다. 엎드려서 그 짓을 하고 있는 주인 영감님이 수남이의 눈에 흡사 도둑놈 두목 같아 보여서 보여 속으로 정이 떨어진다. 자, 굉장히 그 이동안 그동안 어떻게 해요? 고마운 마음에서 고마움에서 어디야? 자, 도둑놈으로 부정적 인식으로 변화하는 계기가 되지. 주인 영감님 얼굴이 뭐 같다고? 누런 똥빛 같았대. 이거 누런 똥빛은 부도덕을 상징하는 거야. 자, 똥빛인 것을 지금 깨달은 것 같다. 속이 메스껍다. 마침내 자무새를 깨트렸나 보다. 영감님 얼굴에 회심의 미소가 떠오르더니 회심, 아주 흐뭇해하는 미소가 떠오르는 거야. 자유롭게 된 자전거 바퀴를 시험이라도 하려는, 하려는 듯이 자전거를 골, 자전거로 골목을 한 바퀴 빙그르 돌아 들어와서는 내 놈 오늘 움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자, 옆에 보자. 자, 누른 똥빛의 의미. 자, 누른 똥빛 부정적인 것이지, 그지? 순남이가 자전거를 훔쳐 달아난 일을 칭찬하는 주인 영감의 얼굴빛이고 자전거를 들고 도망친 일로 고민하는 순남이의 얼굴빛이 누렁똥빛이야. 누렁똥빛은 그럼 비양심이고 부도덕성을 상징합니다. 핵심 태그. 자전거를 훔쳐 도망친 일을 칭찬하는 주인 영감, 영감의 얼굴이 누런 뭐 같다고? 똥빛 같다고. 똥빛임을 자, 순남이가 이제 깨닫고 어, 내 놈 오늘 운텄다 이 말은 야, 요거 안 적었다 그지? 요거 하나 하자. 자, 금전적 손해를 보지 않았다. 운튼 이유는 금전적 손해를 보지 않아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그리고 뒤로 넘어갈게요. 그리고 낮에 내가 한 짓은 옳은 짓이었을까? 옳을 것도 없지만 나쁠 것도 또 뭔가. 자, 자가용까지 있는 주제에 나 같은 아이에게 오천 원을 우려내려고 그렇게 간악하게 굴던 신사를 그 정도 굴려준 것이 뭐가 나쁜가? 이거 지금 뭐 하고 있어? 내적 갈등을 하고 있는 거야. 이거 삼 번은 다 내적 갈등하는 거야. 밤에 이제 혼자 되었을 때. 그런데도 왜 무섭고 떨렸던가? 그때 내 꼴이 어땠으면 주인 영감님이 내 놈 꼴이 꼭 도둑놈 꼴이다 라고 하였을까? 그럼 내가 한 짓이 도둑질이었단 말인가? 그럼 나는 도둑질을 하면서 그렇게 기쁨을 넘겼던, 느꼈던가 말인, 느꼈더란 말인가? 하면서 이제 내적 갈등을 하는 거야. 순남이는 몸을 부르르 떨면서 낮에 자전거를 타고 달리면서 맛본 공포와 함께 그 까닭 모를 쾌감을 회상한다. 이 쾌감 때문에. 자, 이 쾌감은 뭐야? 자기 내부의 부도덕성이야. 자기 내부의 부도덕성.
자, 이게 이제 갈등의 원인이지. 오래 참았던 오줌을 내까릴 때처럼 <clears throat> 무거운 억압이 갑자기 풀리면서 전신이 날아갈 듯 가벼워지는 그 상쾌한 해방감. 한번 맛보면 도저히 잊힐 것 같지 않은 그 짙은 쾌감. <clears throat> 아, 도둑질을 하면서도 나는 죄책감보다 쾌감을 더 짙게 느꼈던 것인, 느꼈던 것이다. 혹시 내 피 속에 도둑놈의 피가 흐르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요게 이제 앞에 생략되는데 앞에 보면 뭐가 있었니? 수길이 형이. 자, 수길이 형이 이 년 만에 집에 돌아오면서 수길이 형은 엄청 집안의 기대를 받던 그런 형이었거든. 근데 이 년 만에 집에 오는 거야. 빈손으로 올 수 없어가지고 도둑질 해가지고 물건을 잔뜩 사왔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수길이 형 때문에 수길이 형이 형이 도둑질을 했기 때문에 도둑질을 했기 때문에 그 형의 도둑질하는 그 성향이 자기에게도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순간 수남이는 방바닥에서 송곳이라도 치솟은, 어, 치솟은 듯이 후다닥 일어나서 안절부절 못하고 좋은 방안을 헤맸다. 자리에 그냥 앉아있지 못하는 거야. 이걸 갖다가 사자성어로 뭐라 그래? 자불안서. 편안하게 앉아있지 못하는 거야. 자, 수남이의 내적 갈등 볼게요. 지금 자신이 한 일이 도둑질이란 말인가 아니면 어, 도둑질이라는 생각과 도둑질을 하면서 왜 쾌감을 느꼈던, 느꼈던 것인가? 그래서 죄책감하고 쾌감 사이에 갈등을 하지, 그지? 자, 그래서 자, 도덕성과 부도덕성의 갈등. 자신에게 간악하게 굴던 신사를 굴려준 일이 뭐가 나빠? 아니야, 그건 도둑질이야. 이러면서 내적 갈등을 하는 거야. 핵심 태그 볼게. 낮에 뭐 하면서 도둑질을 하면서 자전거를 들고 뛴 일이지, 그지? 하면서 쾌감을 느꼈던 일 때문에 안절부절 못하는 수남이의 모습이 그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버지는 화병으로 몸져 눕고 누구 때문에? 수길이 형 때문에. 수길이 형 때문에 화병으로 수길이 형 때문에. 그래서 집안 형편은 말이 아니었다. 자, 이것 때문에 충격받고 실망한 거야. 실망감.
수남이는 드디어 어느 날 형이 그랬던 것처럼 서울 가서 돈 벌어 오겠다고 집을 나섰다. 아버지는 말리지 않았다. 문지방을 짚고 일어나 앉아서 띄엄띄엄 수남이를 달렸다. 무슨 짓이, 짓을 하든지 그저 도둑질만을 하지 마라. 알았자. 도둑질만을 하지 마라. 그런, 그런 거야. 근데 도둑질 했지. 아버지는 도덕성을 아주 중시하는 인물이야. 그런데 도둑질을 하고 만 것이다. 도둑질은 정말 다른 사람 물건을 훔친 거 아니고 자전거를 들고 도망한 일. 하지만 수남이는 스스로 그것을 결코 도둑질이 아니었다고 변명을 한다. 그런데 왜 그때 그렇게 떨리고 무서우면서도 짜릿하니 기분이 좋았던 것인가? 이것 때문에 이제 문제지, 그지? 요게 이제 내 내부에, 내부에 부도덕성이 있지 않은가? 부도덕성. 문제는 그때의 그 쾌감이었다. 자기 내부의 도사린 부도덕, 부도덕성이었다. 오늘 한 짓이 도둑질이 아닐지 모르지만 앞으로 도둑질을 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형이, 형의 일이 자기와 정녕 무관한 일이 아니란 생각이 들었다. 형처럼 자기도 이제 이렇게 도둑질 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소년은 아버지가 그리워진 거야. 왜? 도덕적으로 견제해줄 어른이 그리운 거야. 아버지는 도덕적으로 나를 견제해줄 어른이야. 주인 영감님은, 주인 영감님은 그러질 못하지. 그러면 주인 영감님하고 아버지는 서로 대조되지, 그지? 자, 주인 영감님은 자기가 한 짓을 나무라기는커녕 손해 안 난 것만 좋아가지고 오늘 움텄다라고 좋아하지 않았던가. 수남이는 그래서 이제 짐을 꾸려요. 아, 내일 또 바람이 불었으면 바람 때문에 자전거 넘어, 넘어졌잖아. 근데 시골의 바람은 어떻게 해요? 굉장히 생명을 잘 자라게 하고 풍성하게 하는 그런 바람이야. 그런 바람을 보고 싶은 거야. 바람이 물결치는 보리밭을 보았으면 마침내 결심을 굳힌 수남이의 얼굴은, 자, 수남이의 얼굴이 어떻게 됐다고요? 누런 똥빛이 가시고요. 소년다운 청순함으로 빛나요. 이제 내적 갈등이 해소되지, 그지? 내적 갈등이 해소되면서 자, 양심과 순수성이 회복되는 거야. 순수성이 회복되고. 자, 옆에 볼게요. 자, 사 핵심 태그. 자신을 도덕적으로 견제해줄 어른인 누구에게로? 아버지에게로 돌아가기로 순남이는 결심합니다. 자, 전체 줄거리 한번 볼게. 옆에. 자, 순남이는 청계천 세운상가 전기용품 도매상에 일하는 열여섯 살이 점원이고요. 몇 년도? 천구백칠십 년대가 배경이고 주인공은 순남이고 청계천 세운상가는 공간적 배경이지, 그치? 주인 영감 부도덕한 인물이야. 순남이를 혹사하고요. 부려먹어요. 순남이는 근데 순진애가 이걸 잘 몰라가지고 고마워하고 그리고 보답하기 위해서 부지런히 일합니다. 바람이 심하게 불던 날 엑스엑스상에 배달을 갑니다. 그리고 엑스엑스상의 주인 아저씨는 물건값 안 주려고 그러지, 그치? 그래서 받아내려는 순남이하고 안 주려는 엑스엑스상 주인 아저씨하고 갈등하다가 결국 물건값을 받고 옵니다. 순남이는 물건값을 받는 동안, 자, 여기 좀 지우고 가자. 자, 동안 세워둔 자전거가 바람에 넘어져 신사의 차에 흠집을 내자 신사는 수리비 요구하지. 신사도 부정적인 인물. 순남이의 자전거에 이제 나중에 자물쇠 채우고 오천 원 갖고 와가지고 찾아가라고 합니다. 구경하던 사람들이 순남이를 부추기, 부추기지. 뭐라고? 자전거 들고 뛰어, 자전거 들고 뛰어 이러잖아, 그지? 그래서 자전거 들고 도망칩니다. 가게로 돌아온 순남이는 자신의 행동을 칭찬하는 주인 영감님에게 어떤 느낌, 거부감을 느끼고 그리고 자신의 한 행동에 내적 갈등을 합니다. 자, 마지막 중략 부분 줄거리 보면 순남이한테는 형, 형이 있었지. 수길이 형. 서울 가서 성공해서 돈을 벌, 벌어오겠다는 형이 이 년 만에 오면서 빈손으로 올 수 없어가지고 읍내에서 돈과 물건을 훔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수길이 형을 떠올립니다. 이 수길이 형처럼 자기 몸에도 도둑놈의 피가 흐르는 게 아닌가 하고 고민하고요. 그리고 이제 순남이는 자, 내적 갈등을 하다가 양심의 가책을 받고요. 자신을 도덕적으로 견제해줄 아버지가 있는 곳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한다. 여기까지 수고했고 아홉 문제 풀어보자.